여기 지구로 보이는 행성에 우주선이 멀리 보이는 가운데 강가에 서있던 인간 모습의 외계인이 있습니다 그는 기괴한 검은 액체를 마시는데 곧이어 몸에 변이가 일어나더니 외계 생명체의 몸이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DNA는 행선 전역의 생태계에 확산되게 됩니다 영화 프로메테우스 지금 시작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고고학자인 쇼와 찰리는 외탄섬으로 유적을 발굴하기 위해 떠나게 되었는데요. Did you 35, years. Maybe older. You be 그들은 벽화의 흔적이 인간의 창조주가 남긴 흔적이라고 믿게 되죠. 메이랜드 CEO가 그들을 후원했고, 모든 대원들은 냉동된 상태로 안드로이드 로봇인 데이빗이 그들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데이빗은 홀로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터득하는데 농구하고 예술도 감상하고 언어 공부도 배우고 영화도 봐줍니다. 곧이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고, 커돌러데이빗은 팀원들을 깨우려는데 <laughs> 책임자 비커스는 팀원들보다 빨리 깨어나 몸을 풀고 있었고 나머지 팀원들도 동면에서 깨어납니다. 비커스는 그들에게 홀로그램 영상을 보여줍니다. My name is Peter I am recording this 22 June, 2091. I have spent my entire lifetime contemplating the questions What is our purpose? What happens when we die? And I have finally found two people who have convinced me they're on the verge of answering them. Doctors Holloway and Shaw, if you would please stand. Let me show you why you guys are here. These. <목소리도> 세계 각국의 고대 문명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는데 동일한 모양의 별자리를 기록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소리도> 이에 일치하는 유일한 행성계에 가서 창조자를 만나는 게 탐사의 목표라고 말하죠. We're here because of a map. You two kids f o u n 팀원들은 그녀의 말에 웃음을 참지 못하는데 책임자 비커스마저 신뢰가 떨어졌죠. 급대사 마려워지는 슈와 찰리. Um. Cheers. 곧이어 프로메테스 5는 스 5는 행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All personnel, Yes, Captain. Systems online. What is the atmosphere? CO2 is over 3%. Two minutes without a suit, you're dead. God does not build in straight lines. Captain, do you think you can put us down there? I wouldn't be any good if I couldn't do that. David, why are you wearing a suit, man? Because you people are more comfortable interacting with your own kind. 과연 건축물 안에는 무엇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Mr. Fyfield, let's get a grid of the 파이필드의 장비로 내부를 스캔합니다. 탐사에 앞서 드론을 띄우누 스캔하여 3D 지도를 만듭니다. 곧이어 탐사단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하는데. 그 시각 데이빗은 문제를 발견하더니 홀로그램이 재생되어 그들을 지나가는데 홀로그램을 쫓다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시체를 본 팀원들은 런이 마려지고. 워 도를 사랑했던 파일피드는 겁에 질렸는데 no, ship's good. Yeah. Ship very good. 그와 함께 빌버은 우주선으로 향했고 남은 4명의 대원들만 탐사를 진행합니다 How it been 2000 years, give or take. 그런데 그때 데이빗은 제어장치를 조작해 문을 여는데요 안에는 거대한 도상이 있었고 시체의 머리가 있었죠 탐사원들이 벽화에 관심을 보일 때, 더 깊숙이 들어가는 데이빗은 수십 개의 항아리를 마주하게 됩니다. 항아리에선 검은색 유기물질이 흐르고 오가닉. 있었죠. 한편, 벽화의 그림이 달라지고 위험을 감지한 쇼는 시체의 머리를 가지고 돌아갈 준비를 하죠. I'll be closing the doors in 15 minutes. 데이빗은 일행들 몰래 항아리 하나를 챙겨갑니다. 정전기 폭풍을 피해 우주선으로 복귀하는 팀원들. 머리를 회수하려다 폭풍에 맞는 슈. 하지만 슈에겐 남자친구 찰리가 있었죠. 알고 보니 길을 잃고 우주선으로 돌아오지 못한, 두 사람 우주선으로 돌아온 쇼는 연구실에서 외계인의 머리를 조사하는 데 놀랍게도 헬멧 안에는, 사람과 비슷한 머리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머리의 세포를 활성화시키는데 외계인의 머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거대한 전기 충격으로 인해 머리가 터지게 됩니다. DNA를 조사하는 쇼 그런데 놀랍게도 외계인의 DNA가 인간과 일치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반면 데이빗은 누군가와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나눕니다 데이빗은 보관했던 항아리를 꺼내 앰플 하나를 꺼내더니 검은 액체 한 방울을 꺼냅니다 니다 곧디어술에취한 찰리에게 의미심장한 질문을 남기는데 그날 밤 쇼와 잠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한편 밀봉파 팔피드는 죽어있는 엔지니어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I g 그때 무언가로부터 신호가 잡히는데. No. So. 선장의 말에 단단히 겁을 먹게 되고 항아리 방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때 뱀 같은 외계 생명체가 다가오고. Oh, oh, okay. I can handle this. Hey baby. 밀버는 생명체를 보고 okay. 호기심을 갖게 되는데. 아가란 말에 화가 난 외계 생명체. 밀번을 구하려 칼로 자르지만 삼성체액이 헤넷에찌게되어 성은 액체에 노출되게 되고 밀번은 입안으로 들어온 생명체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다음 날 깨어난 찰리는 자신의 몸에 변화가 생겼다는 걸 알게 되죠. 오디어 밀본 과파이 피드 의 연락 이끊 기자 탐사단 이 그들 을찾 으러 향하 는데, 한편 데이빗 은 그들 과 떨어져 홀로 탐 사하 죠？ 데이빗 은 탐지 기가 멈춰 있는 곳에 향하 더니 또 다른 문을열게 됩니다. 그곳 엔 수천 개의 항아 리가 보관 되어있었 는데요. 데이비스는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데 그곳에 무언가를 보게 되자 비커스와의 통신을 끊어버립니다. 데이비스는 과연 무엇을 본 걸까요? 한편 탐사단은 밀번의 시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이 건강이 더 악화된 찰리. We have to go now. He's, he's not good. 탈리는 더이상 움직일 힘이 없었기에 구조 신호를 보내는데 <laughs> 같은 시각 데이빗은 버튼을 만지더니 엔지니어의 홀로그램이 재생되며 그들의 조작법을 배우게 되죠 홀로그램 영상이 꺼지고 데이빗은 냉동 상태인 엔지니어를 보게 되는데 엔지니어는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한편 탐사원들은 우주선에 도착하게 되지만 감염된 찰리는 탑승할 수 없다는 비커스. <목소리가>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생을 마감하는 찰리를 보며 충격을 받고 쇼는 기절하게 됩니다 쇼도 위험할 수 있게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데 임신을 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죠 임신을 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죠 외계인 유체를 임신했던 것이죠 I want it out of me. 그때 진통이 시작되고 데이빗은 그녀에게 진통제를 놓습니다 닥터 쇼 타미네이션 슈트 베이드바이즈에 가세요 주인공 버프 기지를 발휘해 다행히 돈면 생활을 벗어나고 우주선 내에 있던 첨단 의료기기실로 향합니다. 자가 수술대에서 복부를 절개해 자궁 속의 외계인을 적출하는 거죠. 아 엄청난 고통 끝에 외계인을 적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 오징어 외계인인가요? 서둘러 쇼는 오징어를 의료 포드에 가둬버립니다. 아 같은 시각 죽은 줄 알았던 파이필드의 신호가 잡힙니다. 그런데 파이필드는 드라곤으로 변해 있었는데요. 드라곤이 아니었군요. 파이필드는 탐사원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이 불에 약했던 외계인캐 캡틴에 게해 죽게 됩니다. 소설 후유증으로 괴로워하던 쇼는 죽은 줄 알았던 피터 웨이랜드가 비밀리에 우주선에 탑승함을 알게 됩니다. 웨이랜드의 목적은 창조자를 만나면 생명을 연장해달라 부탁할 생각이었죠. Mm. 쇼는 그동안 겪은 경험을 말해주지만 엔지니어를 발견했다는 데이비의 말에 혹해 있었죠. 결국 일행들을 따라 엔지니어를 만나러 가는 쇼. 가 데이빗은 그들에게 조종실을 보여주며 A superior species. No doubt. 엔지니어의 목적을 설명해 주는데 so 동면암을 개봉하는 데이빗 그렇게 엔지니어는 잠에서 깨어나게 되는데 데이빗은 그에게 생명 연장을 요구합니다. 엔지니어는 그런 데이빗을 보고 기특해 하더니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뽑아줍니다. 이어서 회장과 같이 온 탄사원들을 죽이기 시작하는데, 쇼는 도망쳐서 화를 피하게 됩니다. 회장의 죽음을 지켜본 이들은 지구로 복귀하기로 하는데, 회방군이 사라지자 엔지니어는 우주선을 가동해 지구로 향하려고 합니다.

비커스는 탈출용 포드를 타고 우주선을 탈출합니다. 프로메테우스5는 외계선을 충돌시켜 엔지니어의 계획을 저지하는 데 성공하죠. 우주선은 중심을 잃고 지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운이 좋은 쇼는 다행히 살아남지만 <laughs> 비커스는 깔려 죽게 됩니다. 우주복의 산소가 다 떨어진 쇼는 비커스의 탈출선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오고 성장한 오징어가 쇼를 반겨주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엔지니어가 쇼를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쇼는 오징어에 빠르게 그곳을 빠져나갑니다. 엔지니어는 오징어에게 필사적으로 저항하지만 촉수에 의해 죽게 됩니다. 가까스로 빠져나온 쇼는 절망감에 누워 있다. 데이비에게 또다시 연락이 오는데. 엔지니어의 우주선이 몇대더 있고 자신이 운전할 수 있으니 함께 탈출하자는 건데요. 곧바로 데이비을를 재활용하러 가는 쇼. 데이비을를 만난 쇼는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 I don't want to go back to where e came from. I w a 쇼는 엔지니어들이 인류를 왜 멸망시키려 했는지 알고자 지구가 아닌 그들의 모성을 향하게 됩니다. 한편 숙주가 된 엔지니어의 몸에는 에일리언 초기 형태의 디컨이 나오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